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글들, 아, 그 시간과 영원의 교환이라는 주제인데요. 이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이게 시간, 영원, 죄책감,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는가에 대한 음, 상당히 깊은 통찰을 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분석의 목표는요. 이 글들이 말하는 핵심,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틀에서 벗어나서 영원을 선택한다는 게 뭘까? 그리고 우리 생각이 어떻게 현실을 만드는가? 이걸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특히 에고랑 성령이라는 이 두 가지 관점이 중요하게 나오는데, 여기서 에고는 보통 분리나 두려움에 기반한 생각을 말하고 성령은 신과의 연결, 사랑, 뭐 이런 걸 상기시키는 내면의 목소리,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이 글들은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죠. 우리가 시간 속에서 겪는 그런 고통이나 두려움 있잖아요. 이게 사실은 우리가 세상을 좀 잘못 보고 잘못 선택해서 그런 거고, 어, 언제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다. 성령을 따라서요. 그러면 영원한 평화, 사랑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런 메시지예요. 핵심은 시간하고 죄책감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이 힘에 달려 있다고 봅니다.
아, 그러네요. 우리가 시간을 선택했다는 거, 이 개념부터가 되게 흥미로워요. 원래는 영원인데 우리가 굳이 시간 속에 있기로 했고, 근데 그 결정은 또 바꿀 수 있다. 이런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시간을 계속 붙들고 있게 만드는 힘이 바로 죄책감이라는 거죠. 이 글들에선 그렇게 지적해요. 죄책감은 음, 과거에 잘못한 게 미래에도 또 그럴 거다. 이런 두려움을 만들어서 시간을 계속 이어지게 만들어요. 이게 바로 에고의 연속성인 거죠. 근데 신은 다른 교환을 제안한다는 거예요. 죄책감을 기쁨으로, 고통을 평화로 바꾸는 영원의 연속성, 이걸로 바꾸자는 거죠.
아, 에고랑 성령, 이 두 목소리가 우리 안에서 계속 싸우는 듯한 느낌이네요. 에고는 딱 듣자마자 판단하고 비난부터 하는데 성령은 그게 아니라고 그 판단 틀렸다고 알려주는 어휴, 무슨 상급법원 같다는 비유가 딱 와닿네요.
그렇죠. 에고의 해석은 늘 그 분리감, 두려움에 기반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틀렸다고 말해요. 심지어 성경 구절 같은 걸 인용할 때도 자기 합리화하거나 두려움을 심는 쪽으로 왜곡해서 쓴다고 지적하죠. 예를 들면 그 뿌린 대로 거두리라는 말 있잖아요. 에고는 이걸 딱 너 잘못했으니 벌 받아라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데 성령은 완전히 다르게 본다는 거예요.
뭐, 어떻게 다르게 보죠?
당신이 가치 있다고 믿는 것, 그걸 경험하게 될 거다. 이런 의미로요. 그러니까 당신의 그 믿음, 그 판단이 현실을 만든다는 거죠. 처벌이 아니고요.
와, 복수는 나의 것, 이 구절 해석도 진짜 파격적이던데요. 복수심은 나눌 수 없는 거니까, 즉 사랑이 아니니까 우리 본성, 신의 마음에 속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 감정은 그냥 성령한테 넘겨서 해소해라. 이런 식으로 풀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악인은 멸망하리라 이것도요. 멸망이 진짜 파괴되는 게 아니라 네, 사랑 없는 생각, 즉 에고의 오류가 그냥 무효화 된다는 뜻으로요.
아, 무효화된다.
속죄의 의미로 바뀌는 거죠. 에고는 벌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없던 자리로 돌아갈 뿐이다, 이렇게요.
이런 재해석들의 공통적인 목표가 결국 우리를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군요.
네, 핵심은 그거죠. 여기서 정말 강력한 생각은 이거 같아요. 신의 법원, 그러니까 성령의 관점은요, 우리 죄를 막 따지고 그런 곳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 대한 모든 기소 있잖아요. 이걸 그냥 기각해버린다는 거예요.
기각이요. 그냥요.
네. 우리가 스스로 나 죄 있어 하고 아무리 막 정교하게 증거를 들이밀어도 신의 자녀에 대한 기소는 아예 성립 자체가 안 된다는 거죠. 판결은 언제나 왕국은 당신의 것, 그러니까 당신은 원래 완전하다, 이 선언뿐이라는 거예요.
와, 모든 기소가 기각된다니. 이거 세상을 진짜 완전히 다르게 보게 만드는 관점이네요. 근데 이 개념이 정말 강력하긴 한데, 어, 현실에서 시간과 죄책감의 그 굴레에서 벗어나는 게 말처럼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뭔가 구체적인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여기서 핵심 열쇠로 무한한 인내를 강조해요. 다른 사람한테 인내하는 게 결국 나 자신한테 인내하는 거고, 이 조건 없는 무한한 인내, 이것만이 시간을 뛰어넘어서 즉각적인 결과를 가져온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시간을 기다릴 필요가 없게 만든다는 거죠.
인내하는 게 시간을 없앤다? 약간 역설적인 것 같으면서도 되게 흥미롭네요.
그렇죠. 무한한 인내는 곧 무한한 사랑이랑 연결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사랑은 지금 여기에서 바로 평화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잖아요. 미래를 기대하거나 과거를 후회하면서 시간을 늘리는 대신에요. 그래서 현재 순간의 영원을 경험하게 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시간은 그냥 학습 도구일 뿐이고 배움이 끝나면 더는 필요 없는 거죠. 성령은 매 순간 우리를 이 영원으로 초대하고 있다고 하고요.
오늘 같이 살펴본 이 글들이 결국 우리 앞에 놓인 어떤 근본적인 선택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에고가 이끄는 그 시간, 죄책감, 두려움의 굴레 안에 계속 있을 거냐, 아니면 성령이 제안하는 재해석과 그 무한한 인내를 받아들여서 영원, 평화, 사랑을 지금 선택할 거냐, 이런 거죠.
맞습니다. 핵심은 결국 우리 인식이 현실을 만든다는 그 강력한 메시지예요. 에고의 그 잘못된 해석들을 기꺼이 성령의 상급법원에 가져가서 그 무죄 판결을 받아들일 때, 그때 우리는 시간의 속박에서 벗어나서 본래의 자유, 평화를 되찾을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요, 이 글들이 던지는 아주 강력한 질문을 여러분께도 한번 남겨보고 싶어요.
우리가 스스로 만든 그 죄책감이라는 사건 파일, 이게 아무리 두껍고 철저해 보여도 신의 관점에서 보면 그냥 증거불충분으로 기각될 뿐이라고 하잖아요. 만약에, 만약에 그 기각 판결을 바로 지금 이 순간 온전히 받아들인다면 여러분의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요?